가와사키 씨는 앞으로 유럽 강선협회의 지도자가 될 사명이 있으니 사람들의 불행을 해결하는 신심의 명의, 생명의 명의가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인간에 정통하여 언제나 타인의 마음, 타인의 생각에 최대한으로 신경을 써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심의 세계에서는 연구가가 아니라 임상의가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창가학회는 어떠한 운동을 추진하려고 합니까? 신이치는 웃는 얼굴로 고개를 끄덕이며 즉시 대답했다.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의 각성이며 인간혁명 운동입니다. 전쟁을 일으키고 파괴를 되풀이하는 것이 인간이라면 평화를 창조해 가는 것도 인간입니다. 즉 인간이야말로 일체의 근본이며 사회 건설의 기반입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간에게 빛을 비추어 인간에게 내재해 있는 선성과 창조적인 생명을 개화시키고 욕망이나 환경에 지배되지 않고 어떤 것에도 꺾이지 않는 확고부동한 자기 자신을 만들어 가는 것을 우리들은 인간혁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신이치는 불법 용어를 거의 사용하지 않았다. 그것은 통역해주고 있는 주재원이 불법에 대한 지식이 거의 없다는 것을 고려해서였다. 또 난해한 용어를 사용해야만 불법에 대한 이야기가 가능하다면 불법을 세계에 유포해 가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기도 했다. 지도자는 먼저 스스로 배우고 체험해야만 한다. 그것을 게을리하면 이미 타락이며 진실한 지도자가 아니다. 허구와 권위의 사람에 지나지 않는다. 나도 언제나 그것을 자신에게 훈계하고 있다. 여러분도 미래의 대지도자이므로 배우고 체험하려는 자세를 잊어서는 안 된다. 어학뿐만 아니라 세계로 눈을 돌려 모든 것을 공부해 가도록 하자. 지혜는 불법에서 얻고 지식은 넓은 세계에서 추구해 가지 않으면 안 된다. 신이치 자신 역시 청년이었지만 자신보다 젊은 세대를 크게 성장시키는 일이 바로 자신이 해야 할 책무라고 통감하고 있었다. 그것은 자신이 언제까지 살 수 있을지를 전혀 예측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신이치는 은사 도다 조세이의 구상을 실현하기 위해 살고 또 살고 끝까지 살아가지 않으면 안 된다고 강하게 결의하고 있었다. 그러나 누구의 눈으로 보아도 그가 무리에 무리를 거듭하고 있다는 것은 분명했으며 사실 그는 항상 심한 피로를 느끼고 있었다. 신이치가 자택에 돌아올 때면 아침에 그의 체온을 재는 것이 아내 미네코의 일과였지만 그때마다 그녀의 얼굴은 어두웠다. 미열이 계속되었기 때문이다. 미네코에게는 매일매일 이 사람은 오늘 밤도 무사히 집에 돌아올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다. 그녀는 신이치가 언제 쓰러져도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했다. 신이치는 그런 아내의 심정을 아플 정도로 잘 알고 있었다. 가여울 때도 있었다. 그러나 회장이라는 자신의 사명을 다하기 위해 새로운 민중의 시대를 열기 위해 목숨을 걸고 행동하고 또 행동해 가자고 마음속으로 굳게 맹세했다. 그리고 만약 자기가 쓰러진다면 뒷일은 일체 청년들에게 맡길 수밖에 없다 생각하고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청년의 육성에 진지하게 몰두했다. 어디에 있든 청년들의 영광스러운 미래를 기대하며 그 성장을 염원하면서 열심히 대화해 왔던 것이다.
개선문은 나폴레옹이 자신의 전승을 기념하여 1806년에 그 건설을 명령했으나 이것이 완성된 것은 30년 후인 1836년이었다. 신이치는 진지한 어조로 말하기 시작했다. 나폴레옹은 개선문을 만들도록 명령했으나 이 문이 완성되기 전에 싸움에 패하여 세인트 헬레나 섬에 유배되어 숨을 거두고 말았다. 그러나 니치렌 불법을 세계에 넓히는 우리들의 싸움은 절대로 질 수 없다. 왜냐하면 영원한 평화의 길이, 민중을 영원히 행복하게 하는 길이 단절되어 버리기 때문이다. 역경 속에서 승리의 길을 여는 것은 지도자의 강한 일념이다. 그리고 용기 있는 행동이다. 하나의 작은 불이 요원의 불길이 되어 넓혀지듯 사람들의 마음에 파동쳐 사태를 호전시켜 간다. 그럼 강한 일념의 원천은 무엇인가? 그것은 우리들 입장에서 말하면 나 자신이 창가학계다라는 자각이라고 할 수 있다. 남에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체자이며 책임자이다. 내가 지면 모두가 불행해지고 만다는 생각이 인간을 강하게 한다. 우리들도 어떤 어려운 싸움에 부닥치더라도 반드시 이겨서 광포의 개선문을 지나가지 않겠는가. 어서 전집입니다. 무익한 일에는 재부를 다 써도 아까워하지 않으면서 약간의 공양을 하는 데에는 이를 귀찮게 생각하니 예산일이 아니로다. 화광신문입니다. 고난이 없는 것이 행복은 아닙니다. 고난에 지지 않고 비록 쓰러져도 단호히 일어나 이겨내고 승리를 쟁취하는 곳에 인생의 참된 행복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이날은 아침 근행을 65분, 저녁 근행을 30분 했습니다. 자타의 행복을 위한 도전 279일차, 상대의 불성을 예배하는 실천 263일차, 보훈감사의 기원 254일차, 신심근본의 기원 234일차, 생명 변혁의 기원과 인간혁명의 기원 124일차를 올렸고, 투자이론 공부 132일차, 어학공부 매일 실천 41일차, 전공 공부 매일 도전 43일차, 실무 공부 매일 전진 44일차, 일기작성 매일 승리 41일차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